자기 백성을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시편 76편은 유다왕 히스기야 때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공격해 옵니다. 이 당시 전쟁에서 히스기야 왕이 무엇을 하냐면 앗수르 군사 18만 5천 명을 대적할 힘이 없기에 어떻게 하면 그 앗수르로 다시 돌아갈 것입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을 때 금과 조공을 바치라 라고 했었을 때요, 성전 기둥에 있는 금까지 다 벗겨서 이제 드리는데요, 그것을 받고 돌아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고 공격해 온 것이죠. 그때 히스기야가 무엇을 합니까? 이사야와 함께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사실 히스기야가 당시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습니다. 원래 믿음이 있기도 하였지만 방법을 다 찾아서 다 해보고도 안 됐을 때 결국 그가 마지막에 할 수 있었던 행동은 기도하는 것이죠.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이죠. 그런데 기도만 했을 뿐인데 전쟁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당시 히스기야와 이사야가 부르짖었을 때 밤사이에 앗수르 군사 18만 5천 명이 죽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그리고 오늘 내 삶에 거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지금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시가 시편 76편인 것이죠. 유다 백성들의 그 승리의 감격과 그 기쁨이 어떠했을 겁니까? 어떠했을까요? 성벽이 에워싸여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모든 방법을 다 동원했지만 수가 없다라는 생각에서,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이미 자기 백성들 중에 거하시고 하나님은 그것을 기다리셨음을, 그리고 기도하셨을 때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셨음을 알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유다 백성들의 그 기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것을 노래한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그의 백성들을 지키십니다. 그리고 그의 처소인 예루살렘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변함없이 승리하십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승리하시죠. 칼로 얻은 승리가 아닙니다. 기도로 얻은 승리인 것이죠. 언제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 드러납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실 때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죠. 조금이라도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것이 드러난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아무 방법 없다 생각했을 때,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와왔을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시죠. 이것을 붙잡으시기를, 견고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힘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주님의 힘으로, 주님의 방법으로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죠. 오늘 이 시대의 전쟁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이 시대의 이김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대적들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그렇게 했는데요. 그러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으니까 우는 사자와 같은 모습으로 으르렁거리면서 오겠습니까? 아니에요. 사탄은 광명한 천사처럼 다가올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를 공격해 옵니까? 그의 마음에 이미 우는 사자같이 삼키려 하지만 모습은 광명한 천사처럼. 그래서 사탄은 정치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문화적으로도 마치 세상을 위한 것처럼, 사람들을 위한 것처럼 그렇게 우리 주변에 충만하여서 믿는 성도들을 공격해 올 것입니다. 이거 한번 먹어봐, 이거 한번 해봐 라는 식으로, 그러면 너희 눈이 밝아져 라고 이렇게 유혹을 해오는 것이지, 으르렁거리면서 오면 당장 대비를 하죠. 그런데 오히려 어떤 것이 더 무섭습니까? 광명한 천사처럼 그렇게 유혹하여 오고 공격하여 오는 것이, 그것이 진짜 치명적인 전쟁이죠. 오늘의 싸움은 진리전쟁 아니겠습니까? 진리전쟁입니다. 이 시대는 진리전쟁입니다. 무엇이 진리이냐? 누가 진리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고, 이 시대 성도들은 구약과 신약, 약을 먹어야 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하는 그 사람인데요. 분별하지 못하고 그리고 구별되지 못하면 자각하지 못하는 사이에 군대에 에워싸임을 받는 것입니다. 요즘 18만 5천 명의 앗수르 군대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오늘 이 시대에 믿음의 성도들을, 교회들을 사탄이 어떻게 합니까? 자각하지 못하는 사이에, 분별하지 못하는 사이에, 구별되지 못하게 함으로 그렇게 어느 순간 옴짝달짝 못하게 그 안에 괴사하도록 그 안에서 에워싸워 싸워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들로부터 승리하는 길은 무엇일까요? 근신하라, 깨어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저는 이 시대 교회들이, 저도 저뿐만 아니라 모든 이 시대의 한국교회 성도님들이 이 하나님의 음성 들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그러나 광명한 천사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의 붙잡았던 그 귀한 중심들을, 그 귀한 신앙들을 다 놓치게 하는, 어느 순간 에워싸워 버렸는데 에워싸여 있다라는 것조차도 자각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현실이 되게 하는 것이죠.
근신하고 깨어서 오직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누구를 찾으십니까? 하나님 앞에 겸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히스기야와 이사야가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밖에 없어서 부르짖었는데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 밤에 히스기야의 기도를 받으시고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이죠. 밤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전혀 깨닫지 못했지만, 그리고 우리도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인지 알 수 없지만, 단지 하나님께서 한 명의 천사를 보내서 고관들과 지휘관들과 모든 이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을 다 잠들어 있던 그 밤에, 기도하고 다 잠들어 있던 그 밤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더라. 우리는 결과만 알지만 우리 하나님은 처음부터 기도하는 그 순간부터 이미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 거 아닙니까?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을 때 첫날부터 내가 하나님의 응답을 가져왔으나 바사군이 21일 동안 나를 막아서 내가 이제 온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영적인 눈으로 보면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기도가 정말 강력한 것입니다. 기도가 정말 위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주 특별한 은혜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기도를 알지만 하지는 않는 거잖아요. <laughs> 하나님께서 깨닫지 못하고 다 잠들어 있던 그 밤에 모든 결과를 바꿔버리신 게, 이게 하나님께서 기도를 받으시고 히스기야를 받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하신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 누구를 받으십니까? 우리를 받으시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죠. 모든 이방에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대적의 침략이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 아니겠습니까? 18만 5천 명, 보기만 해도 저 끝이 없어 보이는 그 숫자. 그런데 오늘 시편 76편에서 시인이 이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가운데 거하심을, 하나님께서 오히려 자기 백성들을 통해 영광을 받으심을 보여주시며 그 기쁨의 찬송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11 형제들이 요셉을 애굽으로 판 그 죄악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놀랍게 역사하셨습니다. 오히려 요셉이 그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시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 야곱의 70명을 맞아들이게 하시고, 그리고 고센 땅에서 약 400만, 장정만 200만 되도록, 60만 되도록, 약 200만의 그 수가 되도록 큰 민족을 이루시는 그 일을 요셉의 그 팔려감 거기에서부터 이미 시작되어 있었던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과의 약속, 그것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430년이 400년이 지나면 돌아오리라 하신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루는 과정 속에 요셉이 그 과정에 있었음을, 모세의 살인사건은 왕자로부터 미디안으로 추방을 받는 끔찍한 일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미디안 광야로 보내서 약 200만 명의 그 수를 이끄는 광야의 그 지도자, 광야를 누구보다도 더 잘 아는 그런 어떤 지도자로 훈련시키시고 이스라엘을 인도할 그 일을 하게 하시고요. 야곱의 하란 도피, 형을 피하여 하란 땅으로 도피하였던 것은 그를 거부로 만드시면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던 그 시간은 약 20년에 가까이 되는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이 하나님께서는 야곱으로 하여금 거부가 되게 하시고 12지파를 세우려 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심을 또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뒤에 수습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은혜 아래서 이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까? 고레스에 의한 바벨론 정복이 오히려 이스라엘을 다시 예루살렘 땅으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는 해방의 시작이 되게 하심을 누가 알 수 있습니까? 왕이 바뀌었다, 나라가 바뀌었다. 그러나 오히려 그 상황 속에서 예루살렘으로 고국으로 돌아갈 사람은 돌아가라. 자유롭게 그런 칙령이 선포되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역사하심들을 우리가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그런데요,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시죠. 우리 사랑하는 우리 동산, 세움동산 모든 성도님, 새벽을 깨우실 때요, 하나님은 크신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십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우리가 견고히 붙잡고 있는 믿음입니다. 이런 하나님께 찬송을 드린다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찬송은 그의 백성에 마땅할 바고요. 그리고 그런 하나님께 우리의 지각이 아니라 우리의 수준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내가 나와 기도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먼저 나를 받으시고 나의 기도 소리를 들으신다라는 것. 이 부분보다 더 큰 은혜는 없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문제가 많잖아요. 일희일비할 그런 어떤 상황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럴 때 그런 순간순간마다 저 자신에게도 선포하고 우리 성도님들께 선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어 내 마음을 쏟아놓는 것이죠. 내 마음을 쏟아놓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목도하는 것이죠. 그런 우리 세움동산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